이준석 전 대표가 인요한 위원장이 이렇게 하는 것은 한동훈 장관을 위한 카펫을 깔려고 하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.
한동훈 장관 그를 위한 그 전주곡이다라는 이준석 전 대표의 이야기는 그냥 그 본인의 그냥 해석이고 그 전망일 뿐이다. 정치라는 것이 이 누군가가 상상하고 그리는 대로 갈 확률은 크게 낮습니다. 그리고 그 한동훈 장관이 그 예를 들어 위한 이 한동훈 장관을 이 정치권에 화려하게 등장시키기 위한 이 퍼포먼스라면 그 전에 뭔가 액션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리고 그 이렇게 해서 당을 막 흔든 다음에 그렇게 하는 게 과연 가능한가요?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이제 상상을 하면 온갖 그 경우의 수가 다 나옵니다.
네.
그 수없이 많은 바닷가 모래밭에 있는 모래 숫자만큼 많은 그런 경우의 숫자 하나를 너무 지나치게 무게를 두고 해석했다라고 봅니다.
네.